자, 이 코로나 사태를 맞이했는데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떻게 응전을 할 것인가 하는 겁니다. 바로 가상현실 세계를 우리 세미나에 지금 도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가상현실이 뭐 증강현실이다, 또 뭐 그다음에 믹스 현실이다, 뭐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기술들이 융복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VR, AR, MR 하는 것들을 다 합해가지고 XR, Extended Reality, 그래서 확장현실 세계를 가지고 이제 우리 애터미 비즈니스를 본격적으로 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XR이 애터미 비즈니스의 메인 툴이 될 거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에게 잠깐 영상을 맛배기로 보여드릴 건데, 예를 들면은 내가 어떤 가정에 조그만한 주방 가전제품을 하나 사야 되겠다 그러면은 이거를 어디다 놓을 건지 이런 것들을 예를 들면은 카메라를 가지고 여러분 스마트폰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미리 놔볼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영상 잠깐 참고로 여러분 보시고 제가 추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주방에 어떤 용품을 하나 사더라도 미리 이렇게 내 카메라 안에 있는 그 주방 제품과 또 내 현재 실제 주방 사이에 이렇게 딱 비춰보면은 그걸 어디다 놔야 될 건지 이런 거 알 수가 있고요. 또 여러분들 이렇게 발에 신발이 이렇게 바뀌는 거 보셨죠? 그러니까 직접 이렇게 신발 매장에 가서 내가 신어보고 뭐 거울에다 이렇게 비춰보고 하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가상세계에서 신어본 거하고 똑같이 이렇게 신발을 고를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애터미 실루아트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이 애터미 핏이라는 겁니다. APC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의 몸의 치수를 스마트폰으로 딱 찍으면은, 이제 앞면, 옆면, 뒤에서 딱 찍으면은 여러분들의 몸 치수가 정확하게 이제 우리 회사로 딱 넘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에다가 맞춰가지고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몸을 아까 보셨죠? 아바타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셨죠? 그 아바타에다가, 그러니까 마네킹이에요. 마네킹인데 얼굴은 여러분 얼굴인 겁니다. 그래서 그 마네킹에다가 여러분들이 옷을 입혀보는 거예요. 입혀보고 그 다음에 사이즈도 뭐 스몰 입혔을 때, 라지 입혔을 때, 미디움 입혔을 때 어느 것이 내 몸에 더 잘 어울리나 사이즈까지도 척척척 다 입혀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옷 색깔도 여러분들이 고를 수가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가상의 세계로 왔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되는 거고, 그것을 애터미는 미리 읽었고 거기에 재빠르게 그런 시스템들을 도입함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그 분야에 앞서가는, 그래서 지금 애터미 사업에 동참한 여러분들은 새로운 시대에 가장 앞서가는 첨단 비즈니스를 하는 그런 비즈니스맨으로 이제 살아가게 될 거다 하는 것입니다. 예. 지금 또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 우리 리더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제가 직접 따라다닌다고 하면 어떻겠어요? 여러분들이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제가 여러분이 성공할 때까지, 임페리얼 마스터 갈 때까지 언제든지 항상 제가 모든 자리에 여러분에게와 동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한다고 하면은 어때요? 되겠죠? 그런데 제 모습은 뭘로 만들어지자면은 이 3D 가상으로, 가상 공간에 실제로 이런 이제 여러분 안방의 테이블 위에도 저를 올려놓을 수 있고요. 예, 거실에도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요, 막 어깨동무하면서 사진도 같이 찍을 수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내가 만나봤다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질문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답을 다 해주냐 이거예요. 그게 이제 AI 시스템에 의해 가지고 답을 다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스마트폰에 뭐가 들어있냐면은 실제로 우리 고객들이 어떤 질문을 할 거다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다 그런 질문들이 들어있어요. 그 질문에 대한 답도 다 들어있어요. 어때요? 뭐 고객들이 물어보는 거, 많아야 한 100가지 될 거예요. 한 1000가지 넣어놓는다고 그러면은 아마 거의 대답 못할 거 없을 거예요. 헤모힘이 뭐예요? 이렇게 물으면 제가 거기서 막 이렇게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그게 이제 뭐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쉽냐면요. 공항에 이렇게 가면은 안내 로봇 있죠. 예, 안내 로봇이 이렇게 물어보면은 거기에 대해서 대답도 해주고 이렇게 손 내밀면은 어때요? 로봇가 악수도 이렇게 하지요. 예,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버추얼로 가상의 공간에서 이렇게 이제 입체적으로 악수도 할 수 있고, 아, 사진 찍고 싶다 그러면 어깨 동무하고 이렇게 사진도 찍을 수 있는. 자, 지금 제 모습이 지금 작업 중이에요. 작업 중이다 보니까 저하고 똑같이 생기지는 않았는데 비슷하게 지금 이제 생겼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저하고 똑같아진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영상 보여주세요.
4차 산업사회 가상현실, 버추얼 리얼리티를 지나서 Extended Reality, 즉 XR 시대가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박한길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더 가까이에서 만나기 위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애터미의 4차원 비즈니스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 회원님들이 애터미 상품을 보다 효과적이고 쉽게 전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손에 바다에서 펄펄 뛰는 애터미 고등어가 보이십니까? 이제 이것을 여러분의 손안에 옮겨 드리겠습니다.
패션 아이템은 여러분의 아바타에 옷을 입혀서 디자인과 컬러를 자유롭게 바꾸어서 주문할 수 있습니다. 애터미 XR 어플을 사용해 촬영하면 신체 지수는 자동으로 측정됩니다. 고객의 취향과 신체 DB를 누가 먼저 확보하느냐에 따라 패션 시장 패권이 달라질 것입니다. 바닷가에서도 해외 세미나 현장에 동참할 수 있는 세상을 애터미가 먼저 열어갑니다. 코로나19는 우리 일상의 역경이지만 애터미는 이 역경을 새로운 시대로 더 빨리 나아가는 순풍으로 바꾸어 나갈 것입니다. 역경은 걸림돌이 아니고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용기는 두려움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아니고 두려움과 맞서는 것입니다.
용기를 가집시다.
생생하게 꿈꾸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애터미는 여러분의 4차원 사업을 응원합니다. 자, 이런 이제 세상이 우리 앞에 펼쳐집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어디 가면 여러분들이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다 여러분 현장에서 설명을 해주겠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이 온 다음에 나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조금 늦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퍼진단 말이야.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이 좀 움직여 나가면은 이제 그런 세상의 선점자가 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XR에 대해서 감을 잡으셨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퍼스널 플랫폼 시대를 열어주겠다 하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애터미 홈페이지, 애터미 쇼핑몰이 여러분의 개인 쇼핑몰로 바뀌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쇼핑몰의 첫 화면은 여러분들의 사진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사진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SNS에다가 예를 들면 카톡 같은 걸로, 자, 제가 이런 개인 쇼핑몰을 만들었습니다 하고 이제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만 써가지고 온 친구들한테 다 뿌리면은, 아, 이 컴맹이 어떻게 이걸 만들었다고 그래? 그러면서 이렇게 쫙 들어가 봤더니, 아니 막 거기에 그 개인 사진이 또 있고 개인 활동 동영상이 또 있고, 예를 들면은 뭐 가족과 함께 여행 갔던 얘기가 쓰여 있고, 더구나 거기에다가 이제 자기가 이렇게 글을 다 남길 수도 있어요. 동영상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친구야 왔어, 반가워, 내 쇼핑몰에 어떤 어떤 제품들이 있는데 어떤 것이 좋은 것 같아 하면서 이렇게 추천하는 그런 얘기도 동영상으로 할 수도 있고 글로도 쓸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정말 애터미에서 주력 상품으로 해야 되겠다. 여러분들이 주력으로 하고 싶은 상품을 가져와 가지고 여러분의 쇼핑몰을 꾸밀 수 있도록 해놨다 하는 거예요. 예, 어때요? 그러면은 명실상부한 개인 쇼핑몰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될 수가 있죠. 그래서 거기에 이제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그런 어떤 활동 내용들, 또 전하고 싶은 메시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서 그야말로 개인 플랫폼을 만들어주겠다 하는 거예요. 그 개인 플랫폼, 퍼스널 플랫폼과 퍼스널 플랫폼이 연결이 되는 시대.
그래서 지금 플랫폼 시대의 다음 세대, 포스트 플랫폼 시대를 명실상부하게 열어가는 정말 최첨단, 가장 앞서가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가는 회사가 바로 우리 애터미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와, 이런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면은 애터미로 몰려갈 수밖에 없구나 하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서 모든 유통은 애터미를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하겠다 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렇게 해야만 되는 거예요. 지금 플랫폼이라든가 이런 데로 사람들이 몰려봐야 그 플랫폼 오너한테 모든 부가 다 쌓여버리고 거기에 동참하는, 거기 가서 물건을 사는 이 터미널들은 점점점 주머니가 비면서 빈부의 격차가 심해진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애터미는 어때요? 그런 플랫폼하고 가격 면에서 품질 면에서 결코 뒤지지 않으면서도 35%를 다시 돌려주기 때문에 계속해서 서로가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정말 이 자본주의 사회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하는 빈부의 격차 문제, 이 부의 편중 현상에 대한 대안으로서 애터미는 시대적 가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다음 세대 100년을 갈 수 있고 100조를 넘어서는 그런 기업으로 우리가 바뀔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신감과 힘을 가지고 이것을 전달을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에는 여러분들에게 더 리얼한 그런 이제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 뵙게 될 것이고, 여러분 손안에 정말 3D, virtual, extended, 확장, 가상 현실들이 여러분 손안으로 가는 그런 시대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